오늘은 종일 긴소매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구름이 잔뜩 끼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서울 낮 기온이 24도에 머무는 등 한낮에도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대체로 하늘만 흐리겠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남부와 제주도 곳곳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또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겠는데요. 영동지방을 시작으로 밤에는 경북 동해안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영동과 제주도에 5에서 20mm, 영남에는 5mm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전국이 25도 안팎에 머물며 한낮에도 선선하겠는데요. 서울 24도, 청주 24도, 대구 25도 예상됩니다. 남해안과 제주도는 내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으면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전국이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